근데 왜 인간은 죽어야만 하는가? 처음에 인간은 영원히 죽지 않도록 지어진 존재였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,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죽지 않도록 지어진 존재였다라는. 근데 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한 복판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심으시고 에덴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 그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었을 시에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어기고 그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다는 것입니다. 아담과 하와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이 가와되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허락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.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? 그 선악과는 인간이 결코 넘어서는 안 되는 하나님과의 경계선이었다라는 것입니다. 선악과는 영원히 죽지 않도록 지어진 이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관계가 올바를 수 있고 영원의 생명을 보장받을 수 있는 척도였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것을 범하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. 그 결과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것은 물론이요, 본인과 인류에게 죽음을 가져다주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.